2017년 진정한 스포트라이트의 주인공.
존경하고 정말 훌륭한 우리 동료 배우분들한테도 좀 미안하고.
주연 조연이 어디 있냐? 모두가 주인공이지.
접속이 눈여겨본 이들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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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속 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접속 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배우 진선규라고 합니다.
배우하고 있는 이정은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배우 지망생인 금광산입니다.
저는 배우 황미영입니다.
배우 조한철입니다.
허성태라고 합니다.
이 시끄럽게 다시 해야 되죠. 저는 배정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장르를 불문하고 존재감 툭툭 뽐낸 문제적 신스틸러들. 그들을 응원하는 배우 연말정산.
멋지다.
사소하지만 멋진 시상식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주목할 만한 이 배우.
조용히 좀 하자. 집중이 안 된다.
집중력과 순발력, 타자 실력 향상을 부르는 눈빛 연기.
아니 뭐 사진이 그래 중요해요?
원래 남는 게 사진밖에 없어.
흑역사 정립도 두려워하지 않는 과감함. 치고 빠지는 타이밍을 제대로 아는 주인공. 소처럼 일한 초과 근무상 수상자 조우진. 그 시작은 누구보다 강렬한 이 영화였다.
사장 사장 해주기네. 다 똑같은 사장을게요.
우리 영화가 잘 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배우 하나는 굉장히 많이 회자가 되겠구나라는 직감이 좀 들었어요.
이병헌의 예감은 현실이 됐다.
무적상하잖아! 종벌이라.
정우성과 함께 살떨리는 첫 액션 연기 선보이더니 내재된 코믹함으로 마동석을 무릎 꿇게 만든 장본인. 누구보다 열일한 그의 2018년이 기대되는 바이다.
최고죠. 모든 직업군의 사람들이 힘들게 일을 하시잖아요. 그냥 연기를 하지 않으면 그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올해를 알차게 보낸 또 다른 배우.
할 거야. 아유, 우리도 좀 신나게 한번 놀아야지.
그렇게 놀고 싶어?
잘 놀 줄 아는 오늘의 주인공은 강동원이 아니다. 제대로 느낌 온 이 배우. 목소리 연기에 새 역사를 쓴 수상자 이정은.
사실 그녀는 수많은 영화에서 비트와 리듬에 몸을 던진 흥 전문 배우인 바.
근데 우연치 않게도 춤을 추는 씬이 꼭 들어가요.
그뿐만이 아니다. 특화된 분야가 또 있었으니
비합니다. 뭐다 잘해 나도 처먹어갖고 뒤지지는 않은 거죠.
바로 정 많고 웃음 많은 푸근한 어머니 전문.
새 집이라서 아주 깨끗하고. 아이고, 나도 이런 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아, 맞다.
사실은 싱글이다. 그런 그녀가 누구보다 과감한 목소리 연기에 도전했다는 사실.
갑자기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옥자의 목소리를 맡아달라고 그러셨거든요. 욕심에 눈이 먼 거죠, 저는.
다양한 감정이 담긴 옥자의 목소리. 어디 한번 들어봅시다.
이렇게 걸어간다. 옥자가 여자잖아요. 만약에 이게 남자였으면 봉 감독님이 하셨을지도 몰라요. <laughs>
이번엔 2017년 하반기 최고의 키워드.
혼자야? 아직 싱글이야.
신선도 100%의 뉴페이스로 가득한 범죄도시. 그 가운데 눈에 띄는 요주의 배우.
정신 나갔다. 어째?
연기 고수 진선규가 이 상의 주인공 되겠다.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상을 받게 된 결정적 인터뷰.
장래 처음으로 단역 오디션을 보러 갔다가 7번의 오디션을 본 끝에 그때 연으로 계상이를 만나게 됐고, 그 후에 이제 이렇게 같이 만나게 된 거죠.
그 인연으로 윤계상의 연기 멘토가 된 진선규.
이게 이번에 가네가 가져온 게입니다.
어느덧 윤계상은 그를 스승이라 부르기에 이른다.
내가 계속 야, 스승이라고 하지 마. 내가 무슨 스승이냐. 너보다 한 살 많은데. 아니야, 스승이야. 그래, 넌 스승이라고 얘기해. 난 동료라고 얘기할게. <laughs>
두 분의 훈훈한 관계 쭉 이어지길 바라며
애들 돈 좀 줘. 자.
아, 머리야. 아, 머리야. 아, 야, 네가 먼저 좀 줘라. 나중에 줄게. 내가 차에다 두고 왔네.
내가 반장지가 갖고 왔다니까.
후배들에게 아낌없이 털리는 강력반의 맏형.
잘 쓸게요.
지갑, 지갑.
자.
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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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이씨.
치명적인 비주얼로 수상의 영광을 얻은 최규화 되겠다.
최규화 씨는 윤계상 씨와 동갑이십니다. 예, 예. 네, 친구시죠, 친구.
같이 붙는 씬이 없어서.
아, 많지 않으셨구나.
네, 아직 말을 편하게 못하는 사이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 여기서 그냥 놔버리려고.
알고 보면 올해 나이 39, 전남 영광이 나온 자랑스러운 배우.
아우, 나 또 이런다, 또 이래, 또 나. 아, 공주님, 얼마나 이쁘요.
저절로 공손함 갖춰지는 비주얼과 어떤 역할도 찰떡같이 소화하는 능력까지 가진 최규화. 배우들 사이에서도 그의 나이로 소소한 이야기가 오간다는 사실.
우리 최규화 배우 생각보다 어립니다.
저보다 하나 많으세요.
또 있다.
뭐 사람 얘기야.
범죄도시의 또 다른 노안 소유자. 바로 1980년생 박지환.
이야, 기억력 좋네. 역시 검사님이네.
이들의 나이가 그저 놀라울 따름.
미안하다.
또라이 맞네.
잠재된 끼를 몰라봐서 미안한 배우 허성태가 마지막 주인공 되겠다.
스님! 퇴마는 좀 해보셨습니까?
저사님께서는 일생 동안 총 몇 끼의 밥을 드셨습니까?
아니 근데 악역 전문 배우 아니신지?
찌질하고 불쌍해 보이는 그런 캐릭터 역할을 하는 게 제 성격하고 좀 맞아서 그런지 저는 그게 더 편해요, 사실.
어렵게 찾은 그의 노숙인 연기. 한껏 나온 대화, 살짝 열린 지퍼까지 이렇게 웃긴 줄 몰라봐서 미안하다.
아무 말씀 안 드리고 자, 레디 하기 전에 이제 제가 그냥 그러고 있었죠. 네.
연기는 그저 연기일 뿐.
너도 참 고생이다, 고생.
끝으로 한 해 동안 접속을 빛낸 여러분이 내년이 더 기대될 상의 주인공입니다.